안녕하세요, 심스니입니다. 오늘은 파워볼을 하면서 만일 불완전한 생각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을 하면서 현실적으로 불완전한 생각이 들 때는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과연 이럴 때는 마인드 세팅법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지만 결국 승리를 할 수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정말 필요한 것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속에서 참조해 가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일단 파워볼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드는 불완전한 생각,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혹여라도 손해를 많이 먹지 않을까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부정적인 생각, 불완전한 생각은 어떤 게 있냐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일단 손해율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본적으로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시드머니가 점점 줄고 있어서 감당이 안 되지는 않을까 생각할 수 있고요. 지금 고른 이 픽의 반픽만 쭉 나오지 않을까 등의 기본적인 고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결국 파워볼을 하면서 내 마음이 단단하지 않고 걱정되는 것들이 다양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과연 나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럴 때 마인드 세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우 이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포기하는 방법을 포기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왜냐면 결국 내가 이렇게 불완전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안 된다 안 된다 생각만 하게 되면 결국에는 큰일을 다 버텨낼 수 없을 것이고 감당할 수 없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도록 포기를 하는 방법을 아예 포기를 해버리는 거겠죠. 나에게 있어서 포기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굳건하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 파워볼 말고도 다른 투자를 하면서도 잘 안되면 당연히 그만둘 수도 있는 건데 왜 포기를 하지 말고 무리하게 무작정 밀고 가라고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본질적으로 정말 승리를 하고 싶다면 포기에 대해서는 되도록이면 포기를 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강력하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파워볼을 긍정적으로 하면 할수록 내가 하는 만큼 더 큰 성장을 해갈 수 있는 거고 좋은 점이 있을 수 있는 투자이기 때문에 수많은 투자 방식들이 있지만 주식은 꾸준히 공부해야 하며 노력을 해야 하겠지만 파워볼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노력하는 게 있기는 하겠지만 처음에 능력 없던 것이 꾸준히 능력 없어지지는 않아서 훨씬 같은 선상에서 가능성이 높게 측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파워볼을 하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것은 당연히 이해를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정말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모든 것을 포기한다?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부디 이번 기회에 잊지 마시고 파워볼을 위한 포기를 포기하는 법을 알아보신 뒤 잘 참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해결법은 수익률이나 손해율에 더욱 집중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내가 잘하고 있는 점, 재미가 있고 흥미를 느끼고 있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먼저 하시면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말로는 별로일 것 같아도 재미있는 부분들, 좋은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더하고 금액적인 부담감을 내려놓으면 내가 왜 그렇게 힘들어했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지금까지의 고민이 아무것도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파워볼을 하면서 많은 고민이 있었고 확실치 않은 부분들이 불안했었는데요. 그렇게 제가 불안하게 생각을 하는 만큼 더욱 결과는 좋지 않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욱 좋은 상황으로 가지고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찾으신다면 이번 기회에 포기를 포기하는 방법을 꼭 기억해 보시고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하면서 플레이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